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인생 실전 손자병법, 일렉전, 인생 전략전술을 다루는 시간입니다. 자, 왜 일렉, 인생 전략전술을 알아야 됩니까? 공부해야 됩니까? 자, 하늘과 땅은 분리하다. 자연현상은 완전하지 않고 거기에 사는 인간들은 어리석으면서도 자칭 낙사바로 <laughs> 교활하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략전술을 모르면은 늘 당하고 구석에 처박히고 쫓겨 죽는다. 여기는 불타는 바다고 고통의 바다고 지옥이죠. 그리고 인류 역사는 전쟁의 역사다. 살아있는 한 인생의 파도는 끝도 없이 밀려옵니다. 나무가 가만히 있고 자나 바람은 끝도 없이 불어 제끼죠. 토인비 말대로 도전과 응전이다. 자, 이번 시간에 잃을 게 없는 사람과는 싸우지 말라. 서양말로 치킨 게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왜 싸우지 말라 그럽니까? 손자병법에서는 다 이겨놓고 싸우라 그러죠. 미리 준비를 철저히 해서 적의 장단점, 나의 장단점을 다 파악하고 모든 준비를 갖춰놓고, 단지 싸움이라는 것은 과정이고 형식이고 절차일 뿐이죠. 미리 다 이겨놓고 싸우는 거죠. 그렇게 해야 되는데 잃을 게 없는 사람하고 싸운다는 것은 벌써 치고 들어가는 거야. 잃을 게 없는 사람은 나는 지킬 게 많고 가진 게 많은데 상대방이 잃을 게 없어. 그럼 이거 싸움 해봐야 안 된다. 치킨 게임이다. 상대방은 막 나오죠. 그 상대방도 져봐야 본전이야. 나는 저, 이기면 이겨도 본전이고 지면 큰 손해고, 그러면은 안 하는 게 맞죠. 여러분, 내가 늘 이야기합니다만은 우리는 있는 걸 갖다 있는 그대로 가르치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 반대로 가르치는 경우도 많아요. 이론하고 현실은 같은 경우도 있는데 전혀 다른 경우도 천지백깔이야. 그래서 인생이 재밌기도 하고 다양한 변수도 있기도 하면서 어려운 겁니다. 우리 흔히 이렇게 이야기하죠. 못 배우고 못 가지고 못난 자는 굉장히 순수하고 착하다 그러죠. <laughs> 그리고 많이 배우고 벼슬 높고 많이 가진 자는 사악하고 욕심 많고 인간 개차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사실 그렇습니까? 물론 그런 경우가 한 이 퍼센트는 맞아요. 그런데 구십팔 퍼센트는 뭡니까? 심포도 이야기고 자기 합리화죠. 정신승리고 또 권력이나 어떤 목적을 가진 사람이 왜곡 선전, 선동을 하는 거죠. 가스라이팅 하는 거죠. 자, 내가 이야기했습니다. 역삼각형을 이야기했어요. 남자 같은 경우에는 잘난 놈은 신에 버금가고 신보다 낫고 못난 놈은 짐승보다 바퀴벌레보다 못하다 그랬죠. 근데 역삼각형이에요. 위로 올라갈수록 다 갖췄어요. 이거 있는 놈은 저거도 있고 A 있는 놈이 B 있고 B 있는 놈이 C 있고 C, D 다, 다 갖췄어. 근데 밑으로 내려오면은 없다. 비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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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닉이다. 그래서 여자들이 죽어라고 위에 있는 이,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십 퍼센트의 남자한테 시집 가려고 하는 겁니다. 위에 있을수록 벼슬도 높고 돈도 있고 인격도 훌륭하고 갖추고 다 갖췄다 이 말이에요. 물론 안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팔자가 좋아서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하부 잡초도 화분에 심으면 화초처럼 보인다 그러죠. 반짝이는 것이 모두 금은 아니죠. 그런 경우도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항산이라야 항심이고 곡간 속에 곡간에서 임신 나오죠. 이거 갖춘 사람이 저것도 갖췄다. 특히 남자 같은 경우에는 더합니다. 못 배우고 못 나고 못 가진 자는 그만큼 인격도 나쁘고 더럽고 잔혹합니다. 강자한테 약하고 약자한테 비열하고 잔인하고 강하다. 우리 어떻습니까? 가난하거나 무식하거나 못난 사람, 농어민들이나 직업이 나쁜 사람, 뭐 달동네 어떻습니까? 어, 개차반이야. 영심이나 바다에 가봤어요. 복도에 오줌 싸고 똥 싸놨습니다. 적반하장도 말도 못하죠.
그래서 잃을 게 없는 사람은 인격, 도덕성도 개차반이다. 그리고 잃을 게 없기 때문에 막 나온다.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피하는 게 좋죠. 똥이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고 더러워서, 진짜 더러워서 피하는 게 맞다. 일급서에서 놀아야지 상급서는 되도록 안 가는 게 좋죠. 안 갈 수 있으면은. 안 그러면 좀 뭐 중간에 마름을 시키든 간에. 그리고 또 인생 모에서 내가 상류층이지만 상류층을 계속 유지하고 밑에 하류층 악어들을 갖다가 제대로 통치 관리하기 위해서는 또 하류층에 대해서도 알아야 돼요. 그걸 모르면 또 당합니다. 그 상류층과 부와 권력을 유지를 못합니다. 다 묘하다. 자, 저번에도 이야기했는데 또 하나 예를 들면은 우리 서울 계신 선배님이 뭐 퇴직을 하고 이런 말씀을 합니다. 야, 우리 직원들하고 밖에 나오니까 밖에 사람들하고 너무너무 틀려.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야기했습니다. 선배님, 자, 공무원 칠 급 이상, 뭐 대기업 다니는 이상은 이상하고 밑 그냥 일반인들하고는 어, 두 가지에서 차이가 납니다. 뭐냐 차이면 첫째, 지능에서 차이가 납니다. 두 번째, 도덕성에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벌써 대기 칠 급 이상 합격하고 대기업 사람 갈라 그러면은 시험을 갖다가 수없는 시험을 갖다가 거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걸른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하고 일반인들하고 지능과 도덕성 면에서 천지 차이가 난다. 그리고 공무원과 대기업은 어떻습니까? 법과 규칙과 규정 속에서 큰 틀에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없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이거 부정할 수 없는 현실이죠. 막 대기업 밑으로 막 아까 공무원 아닌 사람들은 막, 막 나와 막 나가. 뭐 법과 원칙과 상식과 경우도 없어. 막 나옵니다. 똥개놈이 썩내고 적반하장도 막 말도 못해. 머리도 나쁘면서 현실도 개차반이다 이 말입니다. 내가 이런 소리 이야기하면 무슨 뭐, 어? 그 먼지다 그러고 뭐 어? 그런 소리 할 수 있는데 팩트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당하지 말라고. 나도 당하지 말고 여러분도 당하지 말라고. 자, 이렇게 없는 사람하고는 싸우는 게 아니다.